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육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십오 절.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아멘. 십오 절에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혼란스러워하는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도 여전히 죄를 짓기 때문이죠. 죄의 지배를 받을 때도 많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죄를 지을 수 없다고 합니다. 도대체 그 비결이, 비결이 뭘까요? 두 가지입니다. 첫째, 우리의 주인이 바뀌었습니다. 십오 절에서 바울은 우리가 은혜 아래에 있다고 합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이전에는 죄의 지배를 받는 종이었지만 이제는 예수님으로 주인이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죄의 세력으로부터 우리를 건져내어 죄가 더 이상 우리를 주장하지 못하게 했다는 거죠. 그러니 과거처럼 죄의 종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생각하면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전에는 바로 왕의 종이었습니다. 하지만 출애굽한 뒤로는 더 이상 바로 왕의 종이 아닙니다. 이제는 바로의 말을 들을 필요가 없고 바로를 두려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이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으니 하나님의 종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만 들으면 됩니다. 우리들에게 죄의 유혹이 있을 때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시라는 것을 떠올려야 합니다. 더 이상 우리들은 죄의 종이 아닙니다. 이제는 죄를 충분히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혹 죄를 짓더라도 즉시 돌이키고 회개하는 삶을 살면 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을 의지하면 되죠. 그럴 때 죄가 우리를 넘어뜨리지 못합니다. 자, 두 번째, 성령께서 우리를 돕고 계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선물로 받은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면서 우리를 돕고 계십니다. 지금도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면서 우리를 돌보고 계십니다.
과거에는 성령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지 않았지만 이제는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은혜 아래 있다고 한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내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을 의지하고 성령님의 도움을 받기만 하면 됩니다. 그럴 때 죄를 충분히 이길 수 있습니다. 내 힘으로 죄와 싸우는 게 아니라 성령님의 능력으로 죄와 싸우기 때문이죠. 우리가 성령님을 의지할 때 더 이상 죄의 종이 되지 않을 겁니다. 두 가지를 꼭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죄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의 종이 아닙니다. 또한 성령님만 철저히 의지하면 됩니다. 그러면 성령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것입니다. 그럴 때 죄가 우리를 다스리지 못할 것입니다. 자, 그 다음 한 가지 더 살펴볼 것은 나의 주인을 누구로 모실 것인가입니다. 십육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아멘. 우리는 주인을 잘 선택해야 합니다. 어떤 주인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우리가 죄의 종이 될 수 있고 의의 종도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나 다 죄가 아닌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신다고 말을 할 겁니다. 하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입술로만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고 실제로는 죄를 주인으로 모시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이것은 내가 무엇을 가장 사랑하느냐를 보면 됩니다. 나의 최대 관심이 무엇인지를 살펴봐야 합니다. 우리 중 많은 자들이 두 주인을 섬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대표적인 게 돈, 지위, 성공, 출세, 인정, 그리고 내 자녀들인 거죠. 어, 이와 같은 것들은 나의 탐심의 결과물인데 바울은 이와 같은 탐심이 우상숭배라고 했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입니다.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바울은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은 땅에서부터 나오는 것들인데 이와 같은 것들이 우상숭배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내 욕망만을 쫓아 살아가게 하기 때문이죠. 내 욕망이, 욕망이 하나님보다 훨씬 더 큽니다. 그러니 우상숭배인 거죠.
우리가 죄의 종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더 많이 사랑해야 합니다. 절대 두 주인을 섬겨서는 안 됩니다. 지금 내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게 무엇입니까? 그것이 내 주인이며 그것으로 인해 우리가 죄의 종으로 살게 됩니다. 이제는 주인을 하나님으로 바꿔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더 많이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 한 분만으로 어, 충분해야 되고 하나님 최우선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럴 때 죄의 종이 아닌 의의 종으로 살게 될 것입니다. 십구 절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느니라. 너희가 그때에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아멘. 바울은 로마 교인들에게 과거와 현재를 비교하며 설명합니다. 과거에는 그들을 죄와 불법에 내어주어 결국 사망에 이른 열매를 맺었죠. 그 결과는 부끄럽고 파괴적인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더 이상 죄의 도구가 아니라 자신을 의에게 내어주어 거룩에 이르는 열매를 맺으라는 거죠. 죄의 결과는 죽음입니다. 우리가 죄의 자신을 내어줄 때 순간적인 즐거움이나 만족이 있을 수 있지만 결국은 부끄럽고 파괴적인 결과로 이어집니다. 반대로 하나님께 자신을 내어드리면 거룩함의 열매가 맺히죠. 우리가 누구에게 자신을 내어주느냐가 결국 삶의 결과를 결정합니다. 오늘 우리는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직장에서, 가정에서, 인간관계 속에서 매 순간 우리의 지체를 어디에 내어줄지를 결정해야 합니다. 작은 거짓말을 할지, 정직을 선택할지, 욕망을 따를지, 절제를 선택할지 순간마다 우리는 죄의 종이 될 수도 있고 의의 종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이때 우리에게 우리 자신을 의에게 드려 거룩에 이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매일의 삶에서 자신이 맺고 있는 열매를 점검해야 합니다. 혹시 부끄러움과 후회가 남는 열매를 따고 있다면 방향을 바꾸어야 하죠. 우리들은 항상 의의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의의 열매가 어떤 열매인지를 잘 모를 때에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생각하면 됩니다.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와 같은 열매가 우리 삶에 가득해야 합니다. 그럴 때 세월이 흘러도 우리 삶에는 의의 열매만이 가득할 것입니다.
이십이 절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우리가 죄의 종으로 살았던 과거의 삶은 부끄러운 열매를 맺었죠. 그 결과는 사망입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죄로부터 해방되어 하나님께 종이 되었죠. 우리, 이제 우리가 맺는 열매는 거룩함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지막 열매는 영생이죠. 이것은 마치 농부가 밭에 어떤 씨앗을 심느냐에 따라 다른 열매를 거두는 것과 같습니다. 죄의 씨앗을 심으면 사망의 열매를 거두고 의의 씨앗을 심으면 영생의 열매를 거두게 됩니다. 우리의 모든 선택에는 그에 따른 결과가 나오기 마련이죠. 순간의 쾌락을 위해 죄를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영원한 생명을 위해 의를 선택할 것인가, 이것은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우리는 항상 이 마지막을 기억해야 합니다. 잠시 잠깐의 즐거움에 눈이 멀어 영원한 것을 놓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믿음의 선배들은 이 영생의 소망을 바라보며 고난과 역경을 이겨냈습니다. 우리도 이 땅에서 삶이 전부가 아님을 기억하고 하늘의 소망을 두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그런 삶이 가장 복된 삶이 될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마지막을 기억하며 오늘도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히 죄의 종이 되지 않게 하시고 이제는 죄를 다스리며 주님의 능력을 덧입어 어, 죄를 정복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